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들으면 좀 이상하고 느끼실 것 같은데 BIS, IMF, 미 재무부까지 사실 리플을 이미 꽤 보유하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가 요즘 커뮤니티에서 슬슬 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헛소문인지 아니면 진짜 뒷배경에 뭐가 있는 건지 솔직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도 처음엔 설마 했는데 기사 내용 보니까 고개가 좀 갸웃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만 집중해서 도대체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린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특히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XRP 차트 조금 더 길게 풀어서 같이 볼게요. 일단 현재 가격은 2,997원, 아주 살짝 플러스권이긴 한데 고작 0.07% 오르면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상태예요. 고가는 3,003원, 저가는 2,985원. 이걸 보면 진짜 아주 좁은 구간에서 갇혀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바로 느껴지시죠? 그리고 4시간 차트로 확대해서 보면 더 재밌는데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2,953원 정도에 딱 걸려있는데 지금 가격은 그 위에서 살짝 놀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은 크게 무너진 건 아니고 오히려 일정 부분 지지를 받으면서 위로 더 갈지 말지 고민하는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EMA 라인들 보면 좀 더 애매한데요. EMA 21은 2,968원, 50일은 2,960원, 60일은 2,963원. 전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완전히 촘촘하게 모여 있어서 누가 봐도 아, 지금은 방향성 못 잡고 있구나, 이게 느껴져요. 이런 구간에서 괜히 확신 없이 들어갔다간 위로 한번 털어 올리거나 아래로 꼬리 달았다가 그대로 손절 라인 찍기 딱 좋죠? RSI는 57 정도인데 70이면 과열이라서 언제 던질까 눈치 보는데 아직 그 정도도 아니고요. 30 미치면 과매도로 반등 노릴 만한데 거기까지도 안 갔죠? 그냥 중립 상태. 그래서 더 애매해요. MACD도 마찬가지인데 아직 골든 크로스 같은 강한 신호도 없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도 않았죠? 시그널선과 메인선이 그냥 달라붙어 있죠? 이런 장에서는 한마디로 참을성 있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에요. 괜히 성질급하게 들어갔다가 휩쓸리면 작은 변동에도 쉽게 털리겠죠. 그러니까 여기선 거래량, 캔들 모양, 추가 매집 같은 것들을 더 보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기다렸다가 확실히 방향성 터질 때 들어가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이런 흐름이 지속되면 어느 순간 시장 참여자들이 한쪽으로 몰리면서 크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작은 신호라도 꼼꼼히 보는 게 중요해요. 갑자기 거래량 확 늘었네? 고래지가 움직임 좀 이상하네? 이런 거 하나하나 놓치지 말아야 되죠.
결국 이런 자리에서 급히 뛰어드는 건 모험이고요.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사람한테만 기회가 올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자, 이번엔 파생 데이터 볼 건데요. 사실 이런 구간에선 파생 상품 데이터가 훨씬 더 중요한 게 현물 차트만 봐서는 진짜 아무 감도 안 오거든요. 지금 보면 24시간 기준 XRP 전체 거래량은 거의 50% 줄었죠? 옵션 거래량도 52%나 빠졌어요. 근데 옵션 미결제 약정은 37%나 늘어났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새 돈이 막 몰려와서 시장이 활발해진 게 아니라 이미 안에서 놀던 세력들이 포지션만 더 쌓으면서 조심조심 신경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서로 함부로 손 못 대고 있는 거예요. 롱숏 비율도 봐야죠. 바이낸스 일반 투자자 기준으로 롱숏 비율이 2.13대 1이에요. 즉 2배 넘게 롱을 들고 있다는 거죠. 근데 top trader들은 2.4대 1로 더 심해요. 고래나 기관 쪽에서 롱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는 신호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24시간 청산 데이터 보니까 롱 청산이 46만 4천 달러, 숏 청산이 52만 달러 정도 나왔어요. 롱 청산도 나왔지만 숏이 더 많이 털렸다는 거예요. 결국 최근에 살짝 가격을 위로 올리면서 숏들 손절 유도하고 그 자금으로 다시 포지션 쌓는 그림이 보인다는 거죠. 또 재밌는 건 강제 청산 구간이 점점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건데요. 이 말은 숏들이 계속 당기다 당기다 못 버티고 올라오면서 만약 여기서 살짝만 더 당기면 숏, 숏, 숏 줄줄이 털릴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롱도 막 달리기 애매하고 숏도 함부로 못 들어가는 위치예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실시간으로 강제 청산 지점, 고래 포지션, 기관 매집 정보 이런 거 다 묶어서 보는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차트를 잘 보고 파생 비율 열심히 봐도 그 안에서 진짜 큰 손들이 어디서 뭐 하고 있는지는 실시간 체결량이랑 포지션까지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 전부 정리해서 공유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참고로 이 공유방은 금전 요구는 전혀 없고요. 완전 무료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보고 있고요. 혼자서 이 복잡한 거 하나하나 보느라 머리 아플 필요 없이 그냥 저희가 정리해드리는 거 보고 여러분은 편하게 수익만 챙겨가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이번엔 오늘 메인 주제, 이 기사 하나만 좀 길게 풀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이 얘기 듣자마자 에이 설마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막상 하나하나 따져보면 또 괜히 고개가 갸우뚱해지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crypto 분석가로 유명한 에도파리나라는 사람이 최근에 아주 묵직한 주장을 하나 던졌어요. 뭐라고 했냐면 BIS, 이 국제결제은행이고요. 그다음에 IMF, 그리고 미국 재무부까지 이미 리플이 보유한 에스크로된 XRP를 상당히 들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거래소에서 사서 모은 게 아니라 2019년쯤에 리플이랑 비밀 계약을 맺고 받았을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쯤 되면 좀 음모론 같죠? 근데 이 사람이 근거로 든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사람들이 리플의 에스크로 물량을 오해하는 게 좀 많은데, 리플은 2017년에 550억 XRP를 잠그고 매달 10억 XRP를 시장에 푸는 구조를 만들었죠. 근데 이게 법으로 묶인 게 아니에요. 그냥 리플이 우리 이렇게 투명하게 운영할게요 하고 스스로 만든 장치일 뿐이죠. 즉 필요하면 언제든지 비공개 계약을 맺고 풀어서 누구한테 주든 팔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법적으로 걸릴 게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XRP 원장은 완전히 공개돼 있어서 누가 얼마를 들고 있고 언제 lockup 해제되는지는 다 보여요. 근데 그게 어디로 이동해서 어떤 계약으로 넘어갔는지는 못 보죠. 왜냐면 그건 on-chain에 안 찍히는 그냥 당사자들끼리의 사적 계약 문제니까요. 그래서 만약 BIS, IMF, 미국 재무부랑 비밀 유지 계약을 맺고 넘겼다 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도저히 알 길이 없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타이밍이 정말 묘한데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의심받는 시점이 2019년, 이때 리플은 본격적으로 중앙은행들이랑 CBDC 실험을 시작했거든요. 팔라우, 몬테네그로, 영국 디지털 파운드 재단에 다 들어갔죠. 심지어 리플이 우리는 이미 40개 넘는 중앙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말도 안 되는 뻥 같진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SEC가 리플을 고소한 시점도 이때랑 비슷하게 맞물려요. 일부에선 SEC가 리플을 소송 건 것도 혹시 이런 뒷거래를 가리기 위해서였던 거 아니냐, 이런 음모론도 같이 돌고 있는데요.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이에요. 에스크로가 BIS나 IMF, 미국 재무부 손에 진짜 넘어갔는지 아닌지 지금으로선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더 무서운 거죠. 진짜 그랬다면 이 XRP는 그냥 시총 몇십 조짜리 가상화폐가 아니라 전 세계 결제망의 핵심 부품처럼 이미 깔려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 기사 처음 보고 아, 이거 너무 간 거 아니야? 이랬는데 리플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험하면서 이미 금융 네트워크에 한 발 담그고 있다는 걸 다시 떠올리니까 괜히 찝찝하면서도 뭔가 진짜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중요한 건 이거죠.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XRP 원장에 찍힌 숫자뿐이고 그 뒤에서 어떤 계약이 오갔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시장은 이런 찌라시 하나에도 출렁거릴 수 있죠. 그리고 만약 나중에 이런 얘기가 진짜였다고 공식적으로 밝혀진다면 그땐 이미 가격이 훨씬 더 위에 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올 때마다 시장 참여자들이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고 우리도 괜히 귀담아 보게 되는 거 아닐까요?
자, 결국 오늘 얘기는 딱 이건데 BIS, IMF, 미국 재무부까지 XRP를 이미 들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기사 하나가 그냥 소문으로만 끝날지 아니면 나중에 진짜였다고 밝혀질지 아무도 모르죠. 근데 시장은 늘 이런 얘기 하나에도 꿈틀꿈틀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가 괜히 가볍게 넘기지 못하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이런 복잡한 얘기 뒤에서 실제 고래들이 어디서 사고 파는지, 기관들이 어디서 포지션 잡는지 그걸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 전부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공유 드리는 거고, 여러분은 편하게 그 흐름만 보고 수익만 챙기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공유방 링크 참고해 보시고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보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죠. 혼자 하면 막막하지만 함께 하면 답이 보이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